다누리 4,500 넣었다고요.
잘한다. 너 잘한다.
애쉬로 방금 전에.
근데 쟤는 이즈리얼 안 돼.
너 만약에 다누리가 이렇다 다누리 그냥 근데 내가 할 게 없어 이러면서 커여운 표정하면서 입 빼쭉 내밀고 그럼 너 다누리한테 뭐라 못하잖아.
야.
너 나니까 뭐라 하는데 내가 이즈리얼로 이렇게 7kill 먹었어. 뭐라 하잖아. 너 다누리한테 뭐라 할 수 있어? 다누리가 4,500 괜찮아. 그럴 수밖에 없었어.
아니, 너 전제가 잘못됐어.
이지랄.
난 다누리랑 팀 안 해, 애초에.
거짓말하지 마.
너니까 하는 거야, 임아니.
김민교!
이민이!
미치겠네.
민규야!
예?
유이커리 없을까?
아, 피자.
와, 피자 족된다. 민규 형 역시 감이 지긴다.
아니,
와.
아니 밀짱 피자 안 시켜 먹어?
아니 그건 아닌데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같이 먹는 게 맛있잖아.
아니 근데 왜 피자?
Bottom 많이 너무 빡세가지고.
규이루!
아, 선 넘는다. 선 넘는다.
top이에요.
잘 가라, 규이루.
안 돼!
세라프 해줘!
안 돼!
이 정도면 할 거 다 했다.
안 돼!
4대1 해서 2명 잡기.
도핑 당연한 겁니다.
다들 박수.
박수!
없어!
보혈 존나 빠네 11은.
<laughs>
존나 맛있다. 제발, 제발, 제발.
야, 뭐 밀어 밀어, 무조건 밀어, 무조건 밀어. 빼. 빼, 빼.
도열킹.
아, 하이요, 하이요.
그냥 빼, 그냥 빼. 일자로 빼. 뭐해? 아니 왜 무빙, 아 왜 무빙하는 거야?
아니, 하이요 있으니까.
아 그냥 빼라고.
왜 빼야 되는데, 이기는데, 씨발.
존나 잘하네 임아니.
누나 일로와, 누나 일로와, 누나 일로와.
임아니. 이 그림을 봤다고?
아, 나 죽었다.
아 빼라니까 씨발.
아.
야!
나 W 몇 초?
아니, 이기는데 왜 빼냐고, 새끼야.
아 왜 나대는 거야? 상대 다 모이는 건데 미드. 괜히 세제포 킬 주네. 니 킬 먹고 challenger kill 먹으면 이득이냐?
그랬나?
그랬나요?
오, 씨발, 쫓아온다.
그랬나?
집 간다 봐줘.
<laughs> 그랬나 좋다.
레드 압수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 진짜 저 먹어야 돼요.
가줄게, 가줄게. 여기 쌍 보자, 여기 쌍 보자, 쌍 보자, 쌍
아
야 쌈보제 쌈보제 쌈보제.
보자, 쌍 보자, 쌍 보자, 쌍 보자.
존나 뛰자,
와봐.
쌈 봐야 돼서 먹었어.
W 좀, W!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이즈리얼, 이즈리얼.
아, 이 혼자 죽어도 돼.
아!
야, 이제 비전 없어, 이제 비전 없어.
천천히 천천히.
형, 얘 룰루부터, 룰루부터, 룰루부터. 아, 미창이 형 박아버렸네.
이겨 괜찮아.
아이.
박아. 던져. 아무리 던져봐 게임 지금 pentakill 해줘야지 씨.
나이스!
Pentakill 이지. 내가 어떻게 pentakill을 좀 개새끼야.
아 먹는다 그냥.
밀자, 밀자, 누나.
존나 가격.
밀자.
야, 누가 똑똑거려. 바깥에 누가 왔나봐.
아, 그 배달 온 거야.
피자님 오신 것 같은데?
왔다 왔어.
어, 아, 놔두고 가주세요.
<laughs>
야, 얘네 아타칸 쳤을 수도 있어. 야, 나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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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야, 무조건 쳤다. 어디서 텔 찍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죽었다, 라디오에도.
야 가 가 가 해.
야, 싸워, 싸워, 싸워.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싸워, 싸워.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세주 피 없어. 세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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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부터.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poking 제레잖아.
안녕, 나 민규.
망치 그냥 찍어버려.
다음. 다음.
제제.
아, 제제이.
야, 11호.
왜 불러? 나 잘했지.
나빼야. 매판 딜량 1등. <laughs>
네?
매일 다시 시켜줘.
야, 메리 아니라 커텐처 피자 파티 해야 되니까.
화장실 가고 싶.
와.
미친 피자. 이 엄청난 양을 보라 보라.
네?
자,
저는 진짜 한 조각이면 돼요.
저도 솔직히 한 조각만 먹어요.
민규님 그럼 저희 그거 먹읍시다.
뭐죠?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방울토마토.
이경민보다 더한 놈이네 이거.
아니 피자 두고 방울토마토 과일까지.
과일 시켜드릴게요. 방울토마토.
<laughs> 연비 족같대. <laughs>
<laughs> 연비 족같다. 와, 점수 싸다 이지랄하더니 와.
아니 토핑이
할게요.
하나 떠봐.
일도 없어 싸발.
아, <laughs>
피자가 근데 맛있어.
아니 치즈, 아니 씨,
맛없어 보여. 뭐야?
근데 아니 진짜로 안에 토핑이 진짜 아무것도 없어 싸발.
아니 치즈 피자. 아니 근데 이거 먹어봐. 좆대 먹어봐. 안에 있어. 먹어봐. 좆대지. 류창 어때?
야야, 맛없는 게 있냐?
좆대지 좆대지.
나 진짜 와.
좆대지 류창아.
진짜 맛있어.
좆된다니까 이거. 맛있지 맛있지.
야 이거는 맛있잖아 이거는.
있어 없어 말만 해봐. 맛있다니까 이거 맛있는 피자야.
와. 존나 느끼하다. 이거 존나 맛있어.
치즈 지려 안에.
와.
소스 드실 분?
소스 한 소스 인정.
이거 안 먹어?
나 피자 안 좋아해.
아니해 아니해.
한이한테 뭘 제일 좋아해?
피자를 싫어. 나 치킨 좋아해.
치킨?
와.
치킨 시켜.
야, 치킨 시켜줄게.
저는 황금 올리브.
야, 집으로 꺼져.
치킨까지! 와! 야 여기 좆된다.
아니 무슨 군것질
치킨까지 시켜줘? 와.
치킨 먹고 싶어?
아 그 정도는 아닌데 와 치킨까지.
어.
저는 크리스피한 걸 좋아해요.
와.
막 한 입 먹을 때 화작.
바삭. 바삭.
어.
아, 그 감자튀김도 갓 나온 거.
네, 화자작.
이야.
아, 그게 맛있지.
되게 그래?
안녕수야가 3대 한 50이야. 야,
그니까.
잖아요.
너 주둥이에 왜 이렇게 뭐뭐 찍어 먹냐고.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민규님 저 안경 쓰신.
아니 먹은 티를 존나네.
그러니까 입이 작아서 그래.
닦아달라는 거다 닦아달라는 거.
입이 작아서.
아, 그렇지.
없잖아. 어쩔 수 없어 이거.
민규님 피클.
와, 나 진짜 토할 것 같다 갑자기. 아, 입맛 떨어진다. 아, 진짜 생 오인데? 이렇게 맛있어요?
누구 없죠? 누나 마실 거야?
네. 오.
지리네. 2시간 진짜 하면 됩니다.
그니까.
강팀이라고 뽑히는 칸 서도일팀.
와. 근데
아, 어, 하요 담배 피냐?
모르겠어요.
모르는 척해.
알았어.
아이 뭐 요새 다 피지 여자들. 안 피나 어디서? 그지 응, 그지 누나도 피잖아.
근데 이제 기호식품이야, 기호식품.
나도 피클 존나 필.
<laughs>
연초표야 아니면 전담표야?
연초요.
<laughs> 연초 놀 줄 아신다. 연초 인정.
라이터 있어요? 남는 거?
라이터 있긴 해, 라이터.
근데 딱 실물이 일진여상이야 진짜.
나?
이민이 개일진이야.
어 진짜 일진여상이야 그냥 실물이.
나 근데 진짜 씹찐따야. 나 모르는 사람 있으면 말 한마디도 안 해.
주둥이 좀 닦고 말해.
<laughs> 다 먹고 닦는다 했잖아요.
아니, 와.
형 근데 이거 C조랑 D조가 같이 시작하는 건가?
다 같이 그렇게 해주세요 하고 보여준 거야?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남녀공학이었어?
어.
인기 많았어?
나쁘지 않았지. 어깨 너머로 이제. 내가 빨간 패딩을 입고 다녔거든.
빨간 패딩 노스페이스.
특이 취향. 로이가
야,
와, 로이가
내가 어렸을 땐 그래도 탱글했어.
로이간 인정.
로이가
탱글했어.
탱글하니?
탱글하니 씨.
한서도릴.
멜 한번 해볼게. 저 티어 원딜 상대로.
멜.
왜?
진짜 믿어줘. 나 연습 많이 했어.
자꾸 믿어달래 무슨.
아까 그러니까 야, 아까 네가
아, 나 근데
아니 무슨 사이비 마냥 자꾸
믿음 저버렸잖아. 뭘
아, 나
믿어달래.
믿어달라는 거야?
연습을 많이 해서 아까운데 뭐 보여준 모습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네가 존나 못했잖아. 보여줄 기회가 있었는데.
아니.
아, 근데 상대원들 다누리네. 임아니 열등감 느끼는데.
아
멜!
임아니님 매일 은퇴빵입니다.
한 번만 더.
엉, 이 지가 마지막 보여줄. 엉, 뭐야?
마오공 하나밖에 없는데.
아까?
형 미드하고 이거
주인우!
라이자.
라이즈 좋다.
라이즈하고 이거 초반에 그냥 타워박 주는 게 맞아 이거.
아 이거 소돌 근데 막 3캠하고 그냥
그건 형이 와드로 해. 야,
야, 라이.
라이자 하라고 루창아.
라이즈 하라고 루창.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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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와, 또 지읒창 날 뻔. 와.
아니.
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너무.
야, 나 류창이 옆자리 계속 시켜줘.
아 나 너무 재밌어서 미안해.
아니 프로게이머 마인드로 하라고.
아 나 지금 너무 재밌잖아 지금. 미안.
아,
뽑으면 안 나올만한데 그냥 짜오 사이런트 걸어 탈진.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아?
무리를 걷는 자일까요?
아니 진짜 너무 재밌잖아 지금.
복결할까요?
그치?
우리 것이 낫지 않나 라이즈면?
어.
나중에 치감을 메리 가야 되긴 할 것 같은데.
확인했어요! 야, 밴 픽 브금 꺼.
흥티고?
이제 게임 들어가니까 웅장한 거로 바꿔 틀어든지. 진짜 감이 너무 없어.
웅장하지.
아씨. <laughs>
웅장하지. 얘들아 집중해. 지금 옷과 같다고 생각해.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이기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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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도 정립했습니다.
아니 그니까 구도가 더 좋잖아 제이스가. 근데 상대가 누구야? 챌린저 칸이야. 반반 가라고. 주는 픽이야. 반반 가라고. 아, 태민아 나한테도 채찍질 해줘. 아쉬웠던 부분.
아 형은 이뻐. 아 씨발.
나한테도 피드백해 태민아. 세게.
아니 형은 잘했어 이판.
아니 나 받아들일게 태민아.
근데 1차 타워에서 꼭 죽어야 됐어 그거?
아 막 아쉽긴 했어 근데 솔직히.
다음 판 이기면 돼. 근데 다음 판은 이기자.
아
우리 보여주자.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진짜 나 열심히 할게.
이길 수 있어.
그래도 멜.
가보.
이민희님 이기자고요.
네.
언제까지 다누리한테 질 겁니까?
전 여태까지 다 이겼어요.
사이언 밴!
방금 개처발리셨고
네?
저 여태까지 다 이겼는데 다 이겨도 다누리가 더 잘한다면서요.
전판 보니까 다누리가 잘하는데요?
Fuck you.
좆대긴 해 다누리.
<laughs> 부들부들 마시고 이 판에 증명해주세요 이민희님.
그러면 재미주로 해주세요. bottom 이즈.
야, 이즈리얼 박아 그냥.
이즈합니다.
해봐, 보여줘봐.
와, 나 없어.
세라핀 와드.
나 없어.
맞아, 내가 여기 야, 위에 찍어, 위에 찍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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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텔 찍었어 갈게.
천천히 봐. 야, 수면에 연계해. 본다.
야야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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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오공 오공 봐, 오공 봐.
누나 나 봐줘 누나 나 봐줘.
갈게.
나 봐주고 있어.
이거 애쉬 얘도 봐 얘도. 오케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여기 잡아봐 얘들아.
야, W 5초, W 5초.
다 잡아 다 잡아.
나 잡았어. 와봐.
잡아 그냥.
탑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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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가.
야, 다 빼, 다 빼, 다 빼, 류창아.
오케이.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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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야, 오른 마크 중.
여기까지 보자, 여기까지 보자.
나는 집.
W 9초.
오른 필.
나왔어, 나왔어.
에헤.
아,
나는 집 가.
오.
이겼어 이겼어. 미쳤나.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류창아 되잖아.
정신 차렸다니까. 아까 너무 신났다.
이 팀에 지면 안 돼.
우리도 그거
시공 돌았다.
존나 없다.
나 뭐 죽진 않을 듯?
버릴게.
살 수 있나? 살면 그냥 끝.
임아니님 전성기.
<laughs>
임아니님 이즈리얼 되네?
된다니까요.
되네. 살아야 돼요. 50 궁 돌았어요.
씨발, 씨발. 아.
야, 얘 너무 빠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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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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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봐, 와봐, 와봐.
야, 모든 게 다 빠졌어 그냥.
어.
50 노궁, 낙한 노궁. 좋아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이제 50 집 갔다가
아, 오공 여기야, 오공 여기.
나오면 걸어도 돼, 형.
나 텔 없다. 근데 나 텔 30.
와.
나 일단 그거 아낄게.
나 텔 30초. 바로
얘 다, 바로 쪽 가자, 바로 쪽 가자.
바로 갈래?
존나 맛있다.
유창이 형 공 잘 썼고.
빠짐. top텔 찍을게. 이거 top 길게 이거 와봐. 오래 살아 오래 살아
아래로 와봐, 아래로.
아,
류창아.
갈게 갈게 갈게.
가는 중.
다 빠지긴 했다.
야, 여기.
아, 다 잡아줘 진짜로. 싹 다 잡아버려 그냥. 다 빠졌어.
잡았어. 이겼어 이겼어. 그냥 싸워봐.
죽여버려 그냥.
나이스.
아니.
일로 와야 돼, 제가.
어이 나이스.
제제
제제 이렇게 돼야 된다고. 여기 팀은 우리를 못 이겨 원래 구조가.
열쇠.
멘트 받았어 겨돌이.
아, 이즈리얼은 왜 진면이 되는 것인가?
top이 근데 원래 버텨야
이거라고 태민아. 이거 팀 내 2순위 나.
알았어, 알았어.
딜량 1등 나니까 싹 쳐봐.
아니 오늘 활동 시간 되니까 또 텐션 올라가시.
태민아. 어?
애쉬 딜 4,500이지 뭐야.
HD7 문제.
이래도 다돌이라고? 김민규!
민교님 정상화 해줘요 이제.
구도대로 하니까 우리가 bottom도 이겨주잖아. 안녕 소야요 너.
나 잘했잖아.
맨날 마오카이 서퍼 처방대 어떻게 라인전을 이기냐고요.
어휴.
아니 마오카이 새끼 좋은데.
미치겠네 미치겠네.
야 임아니 너 잘한다.
마약한 서폿은 좋아.
저 잘하죠.
너 잘한다.
저 이즈리얼 돼요.
우리가 한 거야.
멜도 돼요.
멜은 안 돼. 멜은 안 돼.
너는 아칼리만 해라 민규야.
야 전판도 라이즈로 잘하고 했는데 네 멜이 똥 쌌잖아.
왜 그랬어 진짜.
또 차 이지라 또.
야, 똥집은 생각 나는 요만한 토끼똥 싸는데 얘 이만한 구렁이만한 똥을 쌌다고.
그건 맞긴 해. 그건 맞긴 해. 너는 너무 묵직하게 쌌다니까. 근데 김동아 상대 빡셀만해. 인정.
그건 맞아. 김동완 상대 빡세.
그건 인정. 야 그리고 뭐 한다고 하면은 좀 나 이제 집 갈게 이지랄 그만해.
아니 왜냐면 아 근데 그때 있잖아.
아니 오브젝트 10초 남았는데 나 이제 집 갈게 이거 존나 한다니까 너.
아 나 집 가면 좋긴 한 게 왜 그러냐면 내가 거기서 엄청나게 킬 먹고 미드로 올라와서 미드 올라왔는데 호주머니 딱 까보니까 내가 투포가 나오는 거야.
아니 그니까 미드로 올라가지 말고 미리.
근데 투포는 중요하지.
아 그니까 친구야, 호주머니를 왜 미드 가서 이렇게 확인하냐고. bottom에서 확인한 다음에 아 집 갔다 와야겠다 하고 갔다 오면 되잖아.
MS. 아 근데 그 상황 봐봐. 야 태민아 그 상황 봐봐. 아까 전에.
아니 근데 나는 그거야. 결국엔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우리 팀상 누나가 트포가 있고 없고가 안 클 수 있어.
알았어.
아, 어차피 트포 있어도 딜 못 넣는다.
그것도 맞아. 근데 내가 돈이 너무 많으면 말은 일단 할게.
근데 그럴 수 있는데,
야, 얘 봐라, 얘 봐라.
그러니까 이리님 아시고
아니 근데 그럴 수 있는데 여유날 때는 내가 누나 집 가라 하긴 해. 근데 저 때는 서로 싸우는 상황이라서 여유가 없었어.
왜 이렇게 욕심이 그득그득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와. 근데 나랑 세라핀이 어떻게 했어야 되는지 좀.
물어. 아 봐봐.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그 이때 태민이가 뭐라 했어? 태민이가 뭐라 했어?
와달라고.
그럼 어떻게 해? 지금 가면 어떻게 돼? 지금 가면
지금 가면 오른이랑 만나.
오른 보여 안 보여? 뭘 만나? 오른 핑크와드 존나 지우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세라핀이 두드릴 수 있겠구만. 툭툭툭. 넌 이즈리얼이니까 여기서 툭 치고 일로 비전도 되잖아. 그거 하나만 해도 네가 50 궁풀 빨겠구만. 그런 게 슈퍼플레이야. 다누리는 근데 이게 돼. 근데 너는 안 돼.
아.
너는 안 돼. 기대가 안 된다. 기대가. 어?
그거는 또 게임의 센스적인.
올라오라 했잖아. 이때 태민이가 얼마나 올라오라 그랬어. 말했어 안 했어?
근데 올라오라는 말은 나는 못 들었고 이거
어?
누나
3유충은 할 거야. 그러니까 유충 할 거야라고 했는데 나도 하영 언니랑 그래서 내가 일부러 같이 서 있었던 거야?
잠깐 올라오라고 안 했나? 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올라오라고 했어.
올라오라 했어?
했어 했어.
어, 올라오라 했어.
너
<laughs> 데이요.
누나 말 잘 듣는다 했잖아. 누나 말 잘 듣는다 했잖아.
더 걸려.
아니야 더 말할 필요도 없어.
어?
야, 이거 부검까지?
말을 못 들었고.
아니야 이런 애들은 그냥 말을 할 필요가 없어.
교검사 부검 들어갑니까?
올라오면 라인 이드, 올라오면 라인 이드, 50 올라오면 라인 이드.
Bottom 갈게, bottom 갈게.
나 집에 갔다 오면
럼블 합류 생각해.
아 집에 갔다 오는 건 무슨 말이야 누나 지금 무슨 말이야.
아니 유충한다니까. 아 벌써부터 화가 나. 나 집에 갔다 올게.
집에 갔다 오면 좋은 데라고.
오른 여기 있고. 미드 물리지 마, 미드 물리지 마.
조심. 야 럼블 붙어서 공 쓰는 거 생각해.
아.
럼블 여기 안에 숨어있나 본데 슈발.
야 조심. 럼블 내려가서 안 보인다잉.
형 대충 미드
근데
진짜 이거 와드 해줘야 된다.
한 줄.
올라오라고는 안 하지 않았어?
우리 못 가? 애들 다 붙었어?
돌아서 와, 돌아서 와, 돌아서 와.
아.
야, 이거 와드 해줘야
언제 와? 언제 와?
오라고 오라고.
아,
아니
안 보인다. 아니 유충한다니까.
안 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나도 그냥 헷갈려가지고 올라오라는 말이 애매해.
야 괜찮아? 존나 억울했겠다. 괜찮아? 아 임아니 괜찮아?
근데 아니 씨발 매장은 다 해놓고.
아니 씨야.
아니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그게
아 하영 언니도 아니 안
괜찮아?
아니라,
했다니까 올라오라고.
와 이 개새끼야 뭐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근데 그렇게까지 얘기해줘야 되나?
야 이게 그렇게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근데 그렇게까지 얘기해줘야 돼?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미 돌아서 와,
올라오면 라인. 김태민이 콜이 잘못됐네
애들 다
돌아서 와, 돌아서 와.
이거 보니까.
그래서 내가 좀 컨트롤 해야 된다니까.
아 그니까 아니 이게 왜냐면
나 오라 했지.
이게 어렵다고?
그니까 아니 우리 입장에서 다 알아들어. 근데 얘 입장에서 알아듣겠냐?
아 근데 이거 솔직히 그럼 나 그럼 얘기할게. 나 누나 13콜만 안 했으면 그때 올라오라고 말했을 수도 있었어.
어 그건 맞아.
아 근데 알았어 그건 미안해.
아니 미드로 올라 그러니까
아
야, 이거 와드 해줘야
얘는 미드 올라와 했지.
언제 와?
왜 올라오는지 몰라. 그냥 <laughs> 왜 미드 올라와
그래.
아니야 유충하려고 한 건데 그러니까
이러고 미드 가서 씨발 몰라. 그냥 CS를 먹어. 먹다가 씨발 2,500원?
예를 들어서 야 주면 내가
너 그럼 하는 게 제일 족같아. 그럼 나 집 갔다 올게. 그럼 나 이거 할게. 그럼 나 미드 밀게.
그럼
다 틀린 판단인데 그럼 이제.
왜?
그럼 금지.
너 응이라고 대답한 적도 많아.
아 그니까 그 이미 상황 벌어졌잖아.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응 이런 거지. 속으로는 욕하고 있어.
그럼 나 입국 탓 한다.
와, 내가 와, 또 막 나가네. 또 막 나가.
뭐 어떡하라고 그러면 개새. 그럼 미드 밀게.
괜찮아? 이 판은 피해자야 근데 괜찮아?
그래, 나 억울해. 아,
괜찮아?
알았어, 누나
아.
몰라, 나 지금 마음 너덜너덜해.
내가 더 자세하게 얘기해줄게.
어때?
지금 이 모든 사람들이 나만 범인 만들려 하고 있어.
나 아니 누나 근데
결국 이 나 때문에 지는 판이 얼마나 될까? 별로 없을 거야.
아니 누나가 결국에는 bottom에서 많이 맞고 있는 입장이라 그럴 수 있기는 해, 솔직히.
그치. 샌드백 입장이니까.
인정. 우리 또 누리급은 돼야 우리가 이제
<laughs>
어?
케어하고 하는데.
다누리 4,500 넣었다고요.
잘한다. 너 잘한다.
애쉬로 방금 전에.
근데 쟤는 이즈리얼 안 돼.
너 만약에 다누리가 이런 판, 다누리 그냥 근데 내가 할 게 없어 이러면서 커여운 표정하면서 입 빼쭉 내밀고, 그럼 너 다누리한테 뭐라 못하잖아.
야.
너 나니까 뭐라 하는데 내가 이즈리얼로 이렇게 7kill 먹었어. 뭐라 하잖아. 너 다누리한테 뭐라 할 수 있어? 다누리가 4,500. 괜찮아. 그럴 수밖에 없었어.
아니, 너 전제가 잘못됐어.
이지랄.
난 다누리랑 팀 안 해, 애초에.
거짓말하지 마.
너니까 하는 거야, 임아니.
김민교!
이민이!
미치겠네.
근데 냉정하게 솔직히 둘이 차이 없어요? 진지하게.
그래, 별 차이 없어.
아, 진지하게 차이 없어?
야, 장단점이 다른 거지.
그지.
그런가?
그러니까 DPS는 좀 딸리고.
와!
아, 그건 맞아.
그거는 DPS 좋은데 잘 죽고.
그거 맞아.
하지만 잘 안 죽고.
아니, DPS는 좋은데 이제 좀 오히려 소극적일 때가 많아, 밀리면.
맞아.
쟤도 잘 지금 라인전이 잘 되니까 쟤도 저렇게 나오는 거야.
야! 내가 오늘 마스터 상대로 1대1 1대1 해가지고 내가 저기서 솔킬 딴 거 원래 같으면 지금 다른 사람이었으면 찬양 받으면서 와 잘했다 잘했다 이래. 너네들 지금 오늘 내가
나이스 나이스.
이야.
와 얘네 잘한 건 다 까먹고 그냥 얘네한테는 아 나 이제부터 안 잘할게.
하이브리드보다 호소력이 좋다.
나 안 잘해.
아이, 왜 그래 또.
나 어차피 못한 것만 생각하는데 어차피 나 안 잘해 안 잘해.
아, 좀만 더 잘해줘. 아니야.
나
아.
우리 너 없으면 팀 안 굴러가잖아.
잘하고 싶지 않아. 나 안 잘할 거야.
하이오가 옆에서 느낄 걸. 라인전 잘하지?
잘해.
<laughs> 웃는데?
잘해 잘해.
잘해.
아니야 잘해.
아니 잘해.
이민이 잘해.
나 쫄 때 안 쫄 때 딱 알잖아. 너 그 11호 거기서 빼라고 지랄 때도 존나 어이없어.
어, 그래. 너 우리
연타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챌린저 킬 줬.
처먹고.
아, 챌린저 킬 줬잖아. 그래서 내려가서.
개소리야. 근데 그럼 이득 봤어 안 봤어?
아니, 너랑 킬 먹고 챌린저 킬 먹고 누가 이득이야?
나는 살았다니까?
아니, 근데 킬을 먹었잖아.
럼블이.
야, 김태민이 너랑 만약에 적이야. 너 따고 죽어. 손해야 이득이야.
김태민이 손해지.
어. 뻘냐. 말이 안 돼. 그냥 말하지 마. 와, 진짜.
아야 그래도
손해지 지랄.
와.
야 근데 있잖아 민규야 그런 거 있어.
뭔데? 어.
봐봐, 너 효딤 못 따는 이유 뭔 줄 알아?
뭔데?
효딤이 가드마 올리지 않아서야. 팰 땐 패서 그렇다고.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근데 이게 저 티어라고 너무 주눅 들고 있으면 진짜 개족밥 취급해가지고 막 프리스킨
그건 맞아. 야, 그건 맞아.
그래.
존나 친다니까?
맞아. 너 이즈 세라핀 판처럼 보여줬잖아.
그래.
증명했잖아. 안녕수야 별거 없잖아.
야 얘도 그 사람 왜 못 뚫는데 용훈이님 그냥 나를 레넥톤 선픽 쳐박으니까 못 뚫는 거라니까?
선픽 박았어 나도.
그래.
후픽은 뚫지.
후픽으로 해야 돼. 용훈이는 후픽으로 상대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저 티어들이 결국 평가가 좋아요.
맞아.
근데 야 근데
근데 너는 시장 평가가 바닥이잖아 맨날. 너 멸망전 팀 짤 때 어땠어?
나 이해가 안 가. 근데
<laughs>
나 정도면 잘한다고 생각해.
아, 이해가 안 가?
어.
아.
나쁘지 않은데 나 정도면.
인정. 이번에 역대급으로 빨리 짜졌잖아 이민이 너 팀.
어.
나도 아니 누나 덕분에 내가 됐지. 아니 누나가 날 적극 그거 해가지고.
내가 류창이 어떠냐고 계속 얘기해.
그러니까 너랑 우린 어깨가 무겁다.
이거보다 조금 못해.
우리 상체는 잘해야 돼.
더 잘해야 돼.
맞아.
아, 나 진짜 잘할게 근데.
잘해야 돼.
나 진짜 많이 봐.
제발 잘해줘.
야, 해줘라고 하지 마. 아무것도 안 하면서 왜 해줘 이러고 있네. <laughs> 응원이나 제대로 해.
그건 맞긴 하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인정. 임아니 예선 뚫어봤어? 아니
못 들은 것 같은데?
너 너덜너덜해 거기 예선 안 했어? 아.
너네 팀한테 졌잖아.
본선이잖아 그거는.
아, 본선?
어.
그럼 예선 뚫은 거다 그러면.
아.
나 지상전 우승한 적 있어.
지상전 말고.
에이.
통합 멸망전?
어.
어. 앙코르 멸망전 준우승.
야, 너 고맙다고 해 우리한테.
병나 그러니까 내가 매달렸지.
아 그러셨구나.
예선 존나 하기 싫어서. 예선.
안 하는 게 진짜 킥이야.
그러네.
내가 불쌍하지도 않니?
잘했다. 우리 이번에 우승해보자.
그런데도 다누리 맛종욱으로 날 그렇게 괴롭혀. 내 속사정도 모른 채.
야, 뭘 속사정을 모른 채 당연히 바꿔야지. 걔네가 더 나은데.
야.
걔넨 최고.
야.
근데 너 점점 잘해지더라.
야. 그치?
어.
나 지금 나쁘지 않아.
내가 느꼈는데 아니 누나가 근데 스킬 샷이 좋아.
응.
스킬샷.
스킬 샷이 좋아서
인정.
난 근데 반대였는데.
아, 근데 이즈리얼 할 때 좀 그질 안 하면 안 되나? Q를 팔 존나 덜덜 떨면서 Q.
수전주 커플.
아니 남들은 씨발 착착착착 이러는데 혼자.
어, 맞아요, 맞아.
이즈리얼을 자주 시켜줘. 애가 쑥스러워서 그래.
아니 남들은 존나 평 Q 떡 Q 평 Q E 평 Q 막 하는데.
근데 이즈리얼 같은 거 하잖아.
어.
그러면 안 시켜주던 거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꼭 잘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 있어.
그지? 그지.
에이, 아니 편하게 하라는
에이.
에이 마치 우리, 야,
거지.
편하게.
우리 냉정하게 너 이즈리얼에 기대감 없어. 혹시
잘 먹겠습니다.
와, 미쳤다. 야, 비빔.
많이 먹으세요. 이니님 괜찮아요 맛? 어, 저거랑 나랑 바뀌었네. 짝짝이네.
맛있습니다.
한 입 드려요?
아, 주둥이. 이니님 먹은 거 티내지 맙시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다 어차피 계속 묻어요. 닦으면 또 먹고 닦으면 또 먹고 그러면 다 먹고 닦아야
아니 조커가 돼 있어. 조커.
민규님 안배사 안 하면 승률이 빨딱이네요. 안배사는 유창님만 하는 걸로.
안배사 진짜. 야, 나 안배사 한 번만 다시 시켜줘.
안 돼.
네가 뭔데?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쌤쌤으로 해. 그럼 너 안배사 한 날 나도 멸할게.
민교씨 임아니 앉은 의자 200 넘는 의자 아닌가요?
야, 너 매래. 나 안배사 하게.
그래?
왜 그거 안 앉아요?
야, 안배사 매래.
쉽지 않네 여기.
잘 드신다 이니님.
역시 임아니.
다이어트 안 해도 돼요?
저 내일 위장병으로 실려갈 예정이니까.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임아니님 채선 내일 스카림 못하는 거 아닌가요?
위장병? 아유, 팀원 교체해야겠네.
남기세요.
아, 난 오늘 살 쪘겠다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 좀 쪄야 돼. 존나 말랐어 진짜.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임아니 해골이긴 해.
아니 캠이 좀 부하게 나오는 느낌이네.
캠이 원래 부하게 나오지.
존나 말랐어 그냥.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무리하지 마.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이 시켜놓고.
아, 괜찮아요. 어쩔 수 없죠.
그래요?
예. 와, 존나 된 사람인 척. 음식점 가면은 이 돈 내고 내가 이런 서비스 받아야 돼! 이런 말 하면서. 된 사람인 척 그만하세요, 이니님.
평상시에 잘합시다. 평상시에. 어?
저 죄송한데 저 진짜 잘 먹는 편이에요.
그래요?
그럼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다.
억지로 먹지 마.
맞지? 억지로 먹지 남겨도 돼.
그래.
야!
아니 방금 전자녀 못 들었어? 나 마지막 한 입 할게.
어. 넌 거의 다 먹어놓고 그러니?
그런 거 없어요? 본인의 음식? 그럼 최애.
전 롯데리아 새우버거요.
롯데리아 새우버거? 역시 일진 출신 맞네.
그러니까. 야, 거기서 모여가지고 그냥.
알지? 다 롯데리아로 모여서 양념감자 삥 뜯은 다음에.
개소리야.
그래.
그래, 이 노는 누나들은 그래.
에?
민규야, 내일은 이니님을 위해서 국 대신 오이냉국으로 하자.
오이냉국?
저는 미역도 없어도 돼요. 그냥 오이만 있어도 돼요.
아, 그건 좀 그래요.
와.
그러니까 나 이게 오이가 유전학적으로 오이에 비상하는 사람들이 있대. 먹으면.
음.
나 근데 오이가 되게 잘 맞는 사람이었어. 쌈장에 존나 찍어 먹고.
어. <laughs>
오이를 그냥 한 엄마가 세 통을 이렇게 썰어줘서 그냥 먹었단 말이야. 어느 날 임아니 방송을 보는데 오이냉국을 오이를 이렇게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그것도 저희
퍼먹는 거야.
막 이렇게 먹잖아.
어머니가 해주신 건데.
내가 그거 보고 오이냉국 엄마한테 해달라고 했잖아.
아, 해달라고 했지.
진짜 맛있게 먹더라. 바로 그날 오이냉국 푸파했어. 그 뒤로 오이 끊었다. 그렇게 딱 먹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다들 고생하셨고 내일 봬요, 여러분.
바이바이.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